이십여 년 전 죽어가는 제 몸과 마음을 살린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물, 알칼리 수소 환원수입니다. 그 후 영육의 생명을 살리는 사역을 하라는 사명의 말씀을 주님께 받고 우리의 몸을 잘 보존하는 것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 생각하고 저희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 결과 국내뿐 아니라 해외까지도 생명의 물이 인정받게 되었고
십여 년 전부터 엘림 알칼리 수소 환원수를 마시고 있는 저와 아내는 육십 세가 넘었지만 어떠한 질병도 없이 건강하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의료선교사를 섬기고 있는 필리핀 선교 현장에서도 여러 가지 난치성 질환을 개선하기 위하여 엘림 알칼리 수소 환원수를 추천하여 놀라운 효과들을 얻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물을 전하는 사명 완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병을 치유하는 물, 그 힘은 어디에서 오는지 지금까지의 과학적인 연구를 바탕으로 알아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서울대 소화기내과 교수였던 최규환 박사는 약알칼리 이온수에 대한 주목할 만한 임상실험을 했다.
어, 그 약 알칼리성인 그 물은 등을 고루 차게 해서 먹으면은 어, 변비 치료에 상당한 어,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결론을 얻었습니다.
대표적인 성인병인 암의 경우 산성 노폐물이 쌓이면 죽는 일반 세포와는 달리 암세포는 산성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유전자 변이를 일으켜 죽지 않고 계속 번져가기 때문에 발생한다. 이것이 곧 암의 시작이라는 것이다. 수술을 해서 암세포를 다 제거해도 다시 암이 재발하는 이유가 산성 환경은 그대로 있고 죽지 않으려는 세포의 질도 그냥 있으니까 다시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다. 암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유전자 염색체를 바꿔서 산성 환경 속에서 순조롭게 죽는 세포가 되도록 해주든지 알칼리수를 꾸준히 마셔서 산성 노폐물 적립을 막아야 한다. 또 산성 노폐물이 췌장에 쌓이면 당뇨병을 일으키게 되는데 췌장의 활동 저하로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물질인 인슐린의 형성이 어렵게 되기 때문이다.
당뇨병은 배설 못한 산성 노폐물들이 췌장에 쌓여서 췌장의 활동이 저하되고 그 기능을 다하지 못하여 인슐린 형성에 지장을 주게 되는 것이 그 근본 원인이다. 보통 남자가 사십이 되면 당뇨의 증세가 나타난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이십 세일 때에는 당뇨가 없었다고 한다. 그러면 이십 세 때 몸하고 사십 세 때 몸하고 무엇이 다른 것일까? 그것은 노폐물 축적. 특히 췌장에 있는 노폐물의 양이 이십 세 때에 비해 사십 세 때에 더 많다는 것이다. 젊어서부터 알칼리수로 꾸준히 노폐물을 씻어내린다면 당뇨병은 충분히 퇴치할 수 있는 질병이다. 다른 성인병 역시 마찬가지다. 성인병 중 고혈압도 흔히 볼 수 있는 병으로 그 원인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물리적 원인으로 모세혈관이 막혔거나 동맥벽에 노폐물들이 쌓여서 혈관이 좁아져서 나타나는 증세다. 저혈압은 심장 근육의 칼슘 이온을 산성 노폐물에 빼앗아가 버리는 바람에 심장 활동에 지장이 생겨 발생하는 성인병이다. 이 저혈압 환자가 알칼리수를 꾸준히 마시게 되면 알칼리수의 칼슘 이온이 심장에 직접 씌어지기도 하고 혹은 신체 내에 산성염들 속에 잡혀있던 칼슘 이온들을 해방시켜 주어서 그 칼슘 이온의 활약으로 정상을 되찾을 수 있다. 성인병 중에 소변을 잘 보지 못하고 몸이 붓는 신장병이 있다. 신장은 피 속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신장에 산성 노폐물이 쌓이게 되어 그 기능이 위축되면서 피 속에 다량의 노폐물이 그냥 남아서 돌아다니게 되어 생기는 증상이 바로 신장병이다. 살기 위해서 세포들은 계속해서 노폐물을 만들고 이것들을 세포 밖으로 내밀어 혈액 속에 집어넣어 배설을 해야 되지만 혈액이 너무 산성이어서 세포가 노폐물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당하면 산성이 더 많이 생기게 된다. 스트레스 중에도 육체적 운동으로 인한 물리적 스트레스와 정신적인 피로로 생기는 화학적 스트레스가 있다.
물리적 스트레스의 해소는 충분한 휴식을 통해 가능하다. 그러나 정신적인 스트레스에는 휴식이 없다. 계속해서 가해지는 정신적 스트레스는 실상 우리 몸에 더 위험한 것이다. 직장인의 과로사나 돌연한 사십 대의 죽음, 수험생의 만성적인 두통들도 계속되는 스트레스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 숙취는 우리가 마신 술에 함유된 강한 산성인 알코올이 미처 간에서 분해되지 못한 채 혈액 속에 떠돌아다니면서 심한 갈증이나 두통을 일으키는 현상이다. 이때 알칼리가 충분히 녹아있는 알칼리수를 마시게 되면 혈액 속의 산성을 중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간의 기능도 활발하게 함으로써 술을 많이 마신 다음날 아침에도 머리가 맑고 속도 편안해지게 된다. 보통 이 산성 노폐물은 소변이나 땀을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되어야 하지만 미처 배출되지 못한 노폐물이 혈관을 통해 떠돌아다니다가 모세혈관 밖으로 밀어내어져서 우리 몸속 어디엔가 조금씩 조금씩 축적되어 간다. 이로 인해 산성 노폐물이 쌓인 곳에는 모세혈관이 막히게 되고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지 못한 세포들은 죽어서 재생할 수 없게 되는데, 바로 이것이 인간이 늙어가는 원인이다. 또 산성 노폐물로 인해서 모세혈관이 막히게 된 인체 각 기관들도 서서히 그 기능이 저하되어 결국 무서운 성인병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다. 알칼리수가 산성 노폐물을 제거함으로써 치료 또는 예방할 수 있는 성인병에는 암, 고혈압, 저혈압, 당뇨병, 신장병 등의 주요 질환은 물론 골다공증, 통풍, 만성설사, 변비, 비만, 두통, 입덧, 피부병, 알레르기, 천식 등 산성 노폐물에 의해서 발생되는 대부분의 성인병에도 그 탁월한 효능이 발휘된다. 산성을 중화시키는 것은 바로 알칼리다. 이 평범한 진리에서 우리는 신비한 생명의 비밀을 찾아낸 것이다.
현대의학은 이 장수의 비결을 알카리수라는 과학으로 구체화시켰다. 신체의 균형을 회복시킴으로써 성인병을 예방하고 노화의 속도를 더디게 하는 신비의 물 알카리수. 알카리수에서 우리는 현대의학이 발견한 놀라운 장수의 비결, 그 생명의 신비와 만나게 된다.
병원과 학교, 음식점 등 요즘 정수기가 없는 곳이 없지요. 깨끗한 물인 줄로 안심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세균이 득실거리고 있습니다. 허무호 기자가 정수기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가정집 정수기입니다. 배관 옆에 이물질이 계속 쌓여 덩어리째로 눌러붙었습니다. 물을 받아 보았더니 하얀 이물질 덩어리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어머, 이거 저것 좀 봐.
보건환경연구원에 정수기 물에 대한 세균 검사를 맡겨보았습니다. 물 일 밀리리터에 일반 세균이 백 마리를 넘으면 마시는 물로 부적합한데 여덟 개 정수기 가운데 다섯 개에서 세균이 나왔습니다. 영어관에서는 일 밀리리터에 일반 세균 칠백 마리가 나왔고 초등학교는 이천사백 마리, 중국 요리집은 육천칠백 마리가 나왔습니다. 특히 서울의 한 종합병원 냉온수기에서는 무려 만 팔천 마리로 기준보다 백팔십 배나 많은 일반 세균이 검출됐습니다. 정수기 업체들은 내부 배관에 이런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무호입니다.